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뉴욕걸즈 컨텐츠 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트라브로입니다.
조이훈입니다.
오늘 어떤 영상을 준비했는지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백칠십 센티미터, 백구십 센티미터 현실적인 스타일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스타일 배틀 한번 하는 건가요?
아, <laughs> 진짜 트라브로님 배틀 진짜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쵸.
아쉽게도 오늘은 배틀은 아니고 서로의 장점을 부각시키고 단점은 가려줄 수 있는 그런 스타일링을 서로에게 해주는 거예요.
음, 전 단점이 없는데요?
<laughs> 재밌는 분이시네. <laughs>
<laughs> 그럼 제가 조이훈님 스타일링을 해드리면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반대로 저는 트라브로님 스타일링 해드리는 거고요.
음, 혹시 실패할 수도 있는데 괜찮으시겠어요?
뭐 그 부분은 믿겠습니다.
You could be a supermodel, president, or write a novel, but he's holding you back, and you're better than that. He won't even buy you flowers, stay up late and talk for hours. I think I can do that. I can be better than that. You should know. Everybody deserves somebody, but girl, nobody can love you like I do. And I'm not perfect, but you're so worth it. I wanna change the world for you. So baby, don't settle for less. You deserve the best. You're better than the rest. And I could be the best. So baby, don't settle for less. I've been watching from the sidelines, his mistakes become my guidelines. 'Cause he's holding you back, and you're better than that. I would love to buy you flowers, take the time to talk for hours. Ha, yeah, I can do that. I can be better than that. You should know. Everybody deserves somebody, but girl, nobody can love you like I do. And I'm not perfect, but you're so worth it.
네, 조이훈님, 오늘 저희 GAP 제품으로 서로 스타일링을 한번 해봤잖아요?
네.
어떠셨어요?
아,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아, 트라브로님 덕분에 좋은 스타일링 많이 알아갑니다.
네. 저도 조이훈님 덕분에 아주 좋은 착장들을 많이 알아갔던 것 같아요. 오늘 저희가 입어본 제품 모두가 사실 한국에는 없다는 거 알고 계셨어요?
어? 그러면 어디서 구매하셨어요?
제가 직접 미국에서 직구한 제품들로 제가 준비를 해본 거였거든요.
어, 근데 아, 제가 알기로는 한국에도 어, GAP 오프라인 매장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런데 직구하는 메리트가 따로 있을까요?
제가 간단하게 예를 들어보면 저희 나라에서 GAP 제품 후드티 한 개 사려고 하면 한 오만 원 정도 들고 가가지고 백화점까지 가서 구매를 해야 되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미국 공홈에서 직구를 할 경우에는 같은 가격으로 두 벌에서 세 벌까지도 살 수가 있어요.
아니, 그러면은 뭐 어, 시간 같은 거 걸리는 것만 빼면은 한국에서 살 메리트가 전혀 없네요.
네. 이게 시간이 조금 소요가 되더라도 같은 가격으로 두 벌, 세 벌까지 살 수 있다고 하면 그게 더 이득이지 않을까요?
아, 근데 제가 가진 한국 카드로도 해외 직구 가능할까요?
어, 가능합니다. 이제 카드에 보시면 비자 혹은 마스터카드라고 적혀있는 카드가 있잖아요. 그게 아니면 이제 해외 결제 가능한 카드들이 있을 텐데 그런 카드만 준비가 되어 있다면 미국 직구 진짜로 쉽게 하실 수 있어요.
와, 그러면은 해외 직구 자주 이용해야 되겠는데요?
마침 미국 공홈에서 오십 퍼센트 세일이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요. 지금이 제일 구매하기 좋은 시기가 아닐까 싶네요.
오십 퍼센트? 아, 그러면은 이번 기회에 GAP 반팔 제품 좀 쟁여두러 가야 되겠는데요?
제가 영상 뒷부분에 미국 공홈 직구 방법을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재밌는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테니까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갭에서 옷 직구하는 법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참고로 갭에 회원가입해두시면 같은 계열 회사인 올드네이비, 바나나 리퍼블릭, 애슬레타, 힐시티까지 따로 회원가입 없이 한 번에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잘 따라오세요. 가장 먼저 할인 코드부터 받고 시작합시다. GAP 사이트 주소는 더보기란에 드리도록 할게요. 참고해주세요. 사이트 하단으로 쭉 내려가시면 이메일을 등록하는 할인 코드를 증정한다고 하네요. 메일 주소를 입력해 줍시다. 참고로 신규 메일 계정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본인의 관심사도 클릭해서 업데이트 해주시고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본인 메일함에 할인 코드가 와있네요. 여기서 온라인 할인 코드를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정가 제품에만 할인이 적용됩니다. 다시 GAP 미국 공홈으로 돌아가신 다음 오른쪽 상단에 Sign in 버튼을 눌러 New Customer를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계정을 생성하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기존 회원분들은 그대로 로그인 해주시고요. 저희는 신규 회원 가입할 예정이니 오른쪽 새 계정 생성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사용하실 아이디를 입력해 주시고요. 아까 할인코드 받으실 때 사용할 주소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비밀번호와 이름까지 입력해 주신 다음 신규 계정 생성을 완료해 줍니다. 이제 마음껏 쇼핑해 주시면 되는데요. 갭은 할인을 자주 하는 사이트인 만큼 세일 탭을 이용해서 물건을 골라보도록 할게요. 현재 칠십오 퍼센트 세일에 추가로 오십 퍼센트 세일도 하고 있네요. 할인 코드를 잘 기억해둬야겠어요. 혹시 미국 의류 사이즈가 걱정되시는 분들은 What's My Size에서 본인의 사이즈를 알 수도 있으니 너무 걱정 마시길 바래요. 컬러와 사이즈를 선택하시고 장바구니에 모두 담아줍니다. 그리고 결제 화면으로 넘어갑시다. 할인 코드는 중복이 가능하니까 모두 적어주세요. 메인 공홈에 있던 할인 코드와 아까 메일로 받은 이십오 퍼센트 할인 코드를 적어줬습니다. 이제 체크아웃으로 결제하러 넘어갑시다. 여기서 배송 유형을 선택해주시면 되는데요. 돈을 더 내고 빨리 받을 것인지 무료로 좀 늦게 받을 것인지 선택해주시면 돼요. 직구는 역시 저렴한 맛이죠. 저는 무료 배송을 선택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주소를 입력해주시면 되는데요. 옷과 신발은 뉴저지로, 가방이나 잡화 등등 그 외 제품은 오레곤으로 신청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의류이기 때문에 뉴저지로 하도록 할게요. 뉴욕걸즈 뉴저지 주소를 쭉 입력해주세요. 이름과 성, 주소와 전화번호까지 전부 입력 후 카드 정보 입력 화면으로 넘어갑시다. 이곳에서 카드 번호를 입력해주시면 되고요. 혹시 페이팔 결제하실 분들은 페이팔로 해주시면 됩니다. 페이팔 결제 방법은 저희 채널에 업로드되었으니 참고해주시길 바래요. 카드를 모두 입력 후 저장해주시고 본인이 주문한 상품이 맞는지, 배송비가 선택한 게 맞는지 최종 확인해주신 다음 결제를 눌러주시면 완료입니다. 그리고 뉴욕걸즈 배대지로 넘어갑시다. 현재 추천인 이벤트 중이라 쿠폰도 세 장 더 받을 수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더보기란 참고해주세요. 뉴욕걸즈로 이동해서 로그인 후 배송대행 신청을 클릭해주세요. 여기서 주의사항을 확인 후 동의해주시고 아까 입력한 뉴저지 물류센터를 선택해주세요. 이제 배송대행 신청서를 작성하게 되는데요. 본인의 이름과 개인 통관번호, 전화번호와 물건을 받을 집 주소를 입력해주시면 되는데요. 개인 통관번호가 아직 없으신 경우 네이버에서 개인 통관번호를 검색 시 발급받는 사이트로 바로 연결이 되고요. 이곳에서 본인 인증 후 발급받아주시면 됩니다. 더보기란에 바로가기 링크를 드릴게요. 다시 신청서 작성 화면으로 돌아와서 이제 제품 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구매한 제품 모두 작성해 주셔야 합니다. 또한 합배송으로 한 번에 배송받기 원하시는 제품들은 꼭 신청서 한 장에 모두 기재해 주세요. 신청서에는 제품명과 주문번호, 브랜드와 구입처 등등 모든 부분이 다 기재되어 있어야 나중에 문제가 발생하지 않으니 꼼꼼하게 작성해주세요. 이미지 파일은 본인이 구입한 제품의 사진을 오른쪽 클릭해서 이미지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 후에 파일을 선택해 등록해주시면 됩니다. 택배 번호는 배송이 시작되면 쇼핑몰에서 따로 안내해 주니까요. 나중에 배송을 시작하면 택배 번호를 안내받으신 이후에 신청서에 꼭 추가로 입력해 주셔야 입고 누락이 되지 않는답니다. 트래킹 번호를 추가로 입력해주지 않으시면 no data로 등록될 위험이 있으니 절대 잊지 마세요. 수량은 한 개, 품목도 의류로 선택해주신 다음 가격은 최종 결제 금액을 적어주셔야 하는데요. 혹시 배송비가 있다면 입력해주시고 총 아이템 가격이 내가 실제로 지불한 가격이 맞는지 확인해준 다음 할인 쿠폰이 있다면 선택해주시고 다음 단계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내가 입력한 정보가 맞는지 최종 확인을 해주신 다음에요. 신청 완료를 눌러주시면 된답니다. 신청서 작성이 완료되었다고 끝이 아니랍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장 중요한 트래킹 넘버가 남았는데요. 물건을 배송 시작하면 택배 번호가 뜨니까요. 배송대행 내역 조회로 가셔서 트래킹 탭에 추가를 눌러 본인의 택배 번호를 입력해주세요. 미국은 한 번에 주문해도 나눠져서 배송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꼭 각 제품별로 택배 번호를 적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며칠 후에 뉴욕걸즈에서 배대지 배송비를 입금해달라고 문자가 오는데요. 문자 온 곳으로 배송비를 입금해주시면 최종적으로 완료가 된답니다.
세일이 언제 끝날지 모르니 빠르게 즐겨보시길 바랄게요. 저희도 계속 세일 정보 업데이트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